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을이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50대 이상이 꼭 먹어야 할 가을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가을은 우리의 면역력과 체력을 보강하는 데 중요한 계절인데요. 특히 이 시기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배입니다. 가을이 제철인 배는 비타민 C와 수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좋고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배는 기침과 목감기 예방에 효과적이라 이 시기에 꼭 챙겨야 할 과일이에요. 배의 섬유질은 장 건강에 좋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효능 덕분에 배는 소화 불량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음식이죠. 간단하게 배를 그대로 먹어도 좋고 꿀이나 오미자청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늙은 호박입니다. 호박은 특히 가을철에 제철을 맞는 건강식으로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피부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도 강화해줍니다. 또한 소화가 잘 되고 혈당 조절에도 좋은 음식이에요. 늙은 호박을 활용한 대표적인 요리는 바로 호박죽입니다. 간단히 호박을 삶아서 죽을 만들면 따뜻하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 호박을 구워서 먹으면 단맛도 올라가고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음식은 버섯입니다. 가을은 다양한 버섯이 제철인 시기죠. 특히 표고버섯, 송이버섯은 면역력 증진에 뛰어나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이에요. 버섯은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에 넣어 국물 맛을 풍성하게 해주고 볶음으로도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고지혈증이나 당뇨 예방에도 좋은 음식이랍니다. 네 번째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에 좋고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A와 C가 많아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이에요. 고구마는 그냥 구워서 먹어도 좋고 고구마전이나 고구마죽으로 만들어 먹으면 더욱 건강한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먹기도 좋고 식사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음식은 사과입니다. 가을철에 수확되는 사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사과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는 면역력 증진에 아주 좋습니다. 사과는 그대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나 과일차로 활용해도 맛있어요. 사과와 계피를 넣어 만든 따뜻한 차는 기분 좋은 온기와 함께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효과적이에요. 여섯 번째 음식은 홍합입니다. 홍합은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B12가 풍부하여 체력 보강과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또한 홍합에 들어있는 미네랄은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홍합은 찌거나 탕으로 먹으면 간단하고 맛있어요. 홍합탕은 시원하고 깊은 맛을 내며 특히 가을철에 먹으면 더욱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팥과 녹두입니다. 이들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피부 미용에도 좋으며 특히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팥죽이나 녹두전을 만들어 먹으면 부드럽고 건강한 한 끼가 될 수 있어요. 팥과 녹두는 특히 소화가 잘 되고 체내 불필요한 물질을 배출하는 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50대 이상이 가을철에 꼭 먹어야 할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을은 몸과 마음을 보듬어주는 계절이기도 하죠. 이 음식들을 통해 건강도 챙기고 즐거운 가을 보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